오늘의 주요 단신입니다. 한국은행이 발표한 십일월 울산 지역 기업 경기 조사에 따르면 울산 지역 전산업 기업 심리지수는 팔십팔 점 이로 시월보다 일 포인트 하락하며 지난해 사월 이후 가장 낮았습니다. 내수와 수출 동반 부진 때문으로 분석되는데 업종별로는 제조업의 심리지수가 팔십오 점 칠로 석 달 연속 하락해 반도체 호황으로 전국 평균 체감 경기가 상승한 것과 대조를 보였습니다. 울산시의 아이문화패스 사업이 첫 해부터 큰 호응을 얻고 있는 걸로 나타났습니다. 올해 칠 세에서 십이 세 초등학생에게 연 십만 원을 지원하는 이 사업은 유월 접수 시작 이후 전체 대상자 오만 구천여 명 가운데 팔십일 점 오 퍼센트가 카드를 발급받았고 약 삼십팔억 원이 사용된 걸로 분석됐습니다. 울산 아이문화패스 신청은 이달 삼십 일까지 가능하며 사용 기한은 다음 달 이십 일까지입니다. 울산 시니어 아카데미 기공식이 오늘 오후 남구 달동에서 열렸습니다. 시니어 아카데미는 시유지 사천여 제곱미터에 비엔케이 경남은행이 건축비 백오십억 원을 전액 기부해 건축 면적 삼천이백 제곱미터, 지상 이 층으로 지어질 예정입니다. 이천이십칠 년 준공, 이천이십팔 년 상반기 개원을 목표로 설립되는 시니어 아카데미는 은퇴 세대의 배움과 여가, 금융 설계를 지원하는 플랫폼 공간으로 활용될 계획입니다. 올해 삼 분기 울산 산업 현장에서 발생한 사망사고가 지난해 같은 기간보다 두 배 이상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 고용노동부가 발표한 삼 분기 산업재해 현황에 따르면 울산의 재해조사 대상 사망사고는 스물두 건으로 일 년 전보다 두 배 이상 늘었고 전국에서 두 번째로 많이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.